인구 팔십만 명 이상의 중소규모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운전면허 시험장이 없는 부천 지역에 이 운전면허 상설 학과 시험장 신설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상윤 부천시 의원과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원님, 먼저 지금 부천시의 면허 취득 대상 인구가 얼마나 됩니까?
어, 취득 대상 인구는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면허 취득한 인구가, 어, 전국 그 인구수를 했을 때는 한 육십사 점 일 퍼센트가 되고요. 부천시 인구 팔십일만 했을 때 한 오십일만 구천 명 정도로 예상되고요. 부천시 신규 면허 취득 건수는 이만 육천사백 명이거든요. 그래서, 어, 대략, 음, 그 대상자로 되는 분들은 한 오만 사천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있는 부평구, 계양구, 서구 등 면허 취득 인구를 더할 경우에 약 십육만 명 정도가 면허 취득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지금 부천에는 운전면허 시험장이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시민들이 면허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어떤 번거로움을 겪고 있는 겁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어, 부천에는 운전면허 시험장이 없어서 신규 면허 취득 대상자들은 운전면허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그리고 적성검사 등 운전면허 관련 행정 업무를 보고자 할 때, 어, 성시, 서울시 강서구 외발산동 소재에 있는 강서면허시험장이나 인천시 남동구 구장동 소재의 인천면허시험장 또는 안산면허시험장으로 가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곳으로 실험을 보러 가려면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경우에 보통 한 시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부천 시민들에게 경제적 또는 시간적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부천의 운전면허 상설 학과 시험장 개소가 이루어진다면 학과 시험을 보기 위해 원거리에 있는 서울, 인천, 안산 등의 면허 시험장 가는 시민들의 불편이 해소되고 매년 운전면허를 응시하는 약 만 명에서 이만 명 정도의 시민들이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운전면허 시험장이 지역에 생기게 되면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네, 이와 관련해서, 어, 현재 제가 그 손임성 우리 부시장님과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다음에, 어, 우리 부시장의 말로는 현재 시장에게 보고가 됐고 또 그것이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지시가 있어가지고, 어, 저희 부천시에서는 교통정책과 주관이라서 티에프팀을 구성했고요. 어, 재산활용과에서는 공간을 예를 들어서 뭐 종합운동장이나 실내체육관 이런 어떤 그 시에서 운영하는 공간에 공간을 활용하는 부분과 또, 어, 지금 이것을 하, 하고 있는 곳 천안시가 있는데 천안시의 사례와 만족도 조사 및 시민 설문조사를 맡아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예. 한편 운전면허 상설 응시하는 그 응시자들을 위해서 교통안전 교육 또는, 어, 피씨 학과 시험과 연수 운전면허증 발급 업무를 할 것으로 그 만약에 개소가 되면 그런 업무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현재는 출산율 감소에 따라서 면허 취득 인구는 감소 추세에 있지만 앞으로 적성 검사라든지 그 갱신이라든지 뭐 고령자의 갱신 기간 단축, 그다음 고령자에 대한 어떤 컨설팅 교육 등 운전면허 관련한 행정 서비스 수요는 계속 늘어나거나 유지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상입니다.
네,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천시의회 이상윤 의원이었습니다.